오케이. 인간절단 같은 거는 버려야겠다.
내 앞을
배 괜찮죠?
자, 어서 나와라.
Good.
카드를 엎어두겠다.
아니 갑자기 요즘 이거 왜 이래 이거.
마친다. 자, 이 녀석 차례다.
여러분들 죄송한데 요즘 혹시 소녀에 뭐 있나요? 소녀 뭐 있나요? 소녀 왜 이렇게 많이 써?
대선
어? 소녀 왜 이렇게 많이 써?
지금 이곳에 나타나라! 몬스터 효과 발동!
오케이. Good.
카드를 엎어두겠어.
든든하다.
카드를 집어넣겠다.
든든해.
내 차례 끝이다.
내 차례다.
캣. 아, 근데 솔직히 저는 근데 소녀도 고평가예요. 솔직히 소녀 한 장도 못 쓸 카드는 아니야, 솔직히 여러분들 진짜로.
마친다.
이건 진짜야.
이 녀석 차례다.
내가 할 차례다.
소녀를 한 장도 못 쓸 카드는 아니야, 진짜.
나와라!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여기서 몬스터 효과 발동!
오케이. 사무라이한테 배빵 맞으면 너무 아프다고요? 그 사무라이 쓸 새끼를 다 죽어요. 걱정 마세요. 그 사무라이 배빵 놓을 친구들 다 죽으니까 좀만 기다려봐. 그 친구들 다 죽으니까.
배틀!
투.
각오해라! 몬스터로 공격한다!
어딜?
어딜 효과를 그냥 컷.
몬스터 효과 발동. 아니,
엎어둔 카드 오픈! 카운터 함정 발동!
달달하고요.
받아라! 몬스터로 직접 공격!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소녀 믿고 나댔지 너. 자.
네가 감히.
차례를 마치겠어.
브릿지는 한 장만 써도 될 것 같아. 세 장 준 이유가 있네. 진짜 이겼고요.
네가 감히.
미련 없이 바람으로 떨어질 각 들어온다!
도.
차례를 마친다.
나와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오케이.
몬스터 효과 발동!
Good.
여기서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여러분들 알탈 팁입니다. 여러분들 엑시즈 먼저 하고 알탈하는 거 상관없어요. 이것도 팁이니까 알아두시고요.
어딜? 리버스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오케이. 뭐야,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실수한 것 같다.
카드를 뒤집어놓겠다. 카드를 뒤집어놓겠다. 배틀이다.
Attack.
받아라. 몬스터로 이 공격.
Attack. 컷. This is class. Satellarknight. 컷.
내가
미리 연습을 좀 많이 해놔야겠다. 나중 되면은 필요한 순간에 숙련도 때문에 못할 것 같으니까 미리 좀 많이 해놔야겠다.
내 앞을 듀얼
급해 좋아요.
갑니다. 제 차례.
지금 안 그래도 그거 생각하고 있어요. 교환 하나 enemy로 하는 게 더 안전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근데 장담하는 약간 좀 그거는 되는 게 사테라나이트가 파워가 오르더라도 위치크래프트처럼 좀 숙련도를 많이 타지 않을까 그 생각을 좀 해요.
나온노라. 몬스터를 공격 개시 소환. 나와라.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그래서 만약에 이 친구가 쓸 수도 있으면은 미리 연습을 좀 많이 해놔야
몬스터 효과 발동. 나온노라.
쓸 수 있을 것 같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보여드리지. 몬스터를 싱크로 <laughs>
간다. 내가 할 차례다.
이거 enemy였으면.
마치겠어요.
자, 나와라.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나와라.
아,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몬스터 효과 발동.
그냥 주바바로 잡고, 아, 이러면 우누크 가져왔어야 됐는데, 아,
여기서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자꾸 좀 헷갈리네 계속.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뒤집어놓 배틀 받아라.
오케이.
몬스터로 공격.
아, 방금 우누크 가져왔어야 됐는데 이거 타나 남겨놔가지고.
몬스터 효과 발동.
나온노라. 몬스터를 싱크로 갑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오케이.
내 차례는 끝이다.
갑니다. 제 차례예요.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넌 함정.
아, 이거 우누크, 안 하기 너무 아쉽긴 하네. Good. 코사는 괜찮은 것 같아요.
몬스터 카드 덮어두겠습니다.
잠깐만. 오케이.
<laughs> 배틀.
네가 진짜 함정에 빠지게 되는 드로우.
아, 여기서 너무 아쉽게 만약에 우누크 들어오면 너무 배 아플 것 같은데, 씨발, 왠지 이럴 것 같더라고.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크리보로 있는지만 확인하고 때릴까요?
배틀. 각오해라. 몬스터로 공격.
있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각오해라. 몬스터로 순식간에.
오케이. This is class. Satellarknight.
내
설마 미러 아니죠? 이 친구? Good.
자, 간다. 내 듀 간다.
이렇게 미래 같냐?
내가 할 차례다.
7장이 똑같고 리시드 미러에 심지어 21장인 생각까지 똑같다는 거는 웬만하면은 <laughs> 미러일 가능성이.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두겠어. 네가 진짜 함정에 빠지게 되는 드로우.
오케이, 소환. 아, 너무 유리해졌는데, 근데?
지금 이곳에 나타나라. 몬스터 효과 발동.
아무 체인도 안 걸리고. 이건 진짜 유리해졌는데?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두겠어. 배틀이다.
컷.
각오해라.
야, 이건 이겼지.
내 간다.
상대방 아무것도 없는 거 보니까 인자 일단 있고요.
내가 할 차례다.
인자랑 어허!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네가 진짜 함정에 빠지게 되는 거야. 이제 드로우.
잠깐만.
지금 이곳에 나타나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봐라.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아니, 카운터 함정 발동!
아, 이거 좀 애매해지는데?
카드를 엎어두게 배틀이다. 각오해라.
Good.
자, 더 이상 나한테 아무런 수단이 없단 말인가? 부러워한다. 자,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계속 속공 마법 발동!
이게 여러분, 이게 문제예요 지금. 봐요. 이거를 제가 이걸로 막잖아요.
넌 함정에 빠졌다. 엎어둔 카드 오픈!
이걸 인자로 막아도 나오지가 않아요.
함정 발동!
코나미가 이걸 막아놓은 게 너무 커. 컷.
어설프군. 이 전략으로는 날 쓰러뜨리지 못해.
This is cross. Satellarknight.